말 못하는 거 보니까 또 구린내가 풀풀 나네. 뭐야? 또 나 모르게 뭔 사고라도 친 거야? 어?
아니야. 답답해서 바람이나 쐬려고. 나 못 믿어.
못 믿어. 바람을 쐬러 가는지 바람을 피러 가는지 알게 뭐야. 이 세상에 가정 깨진 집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알아? 자기 남편 믿다가 뒤통수 때려 맞는 거라고. 염소가 물똥 싸는 건 믿어도 내 남편이 바람 안 핀다는 건 못 믿어. 기다려. 같이 나가. 꼼짝 말어.
아, 진짜 미치겠네.
네, 무슨 일이세요?
우리 지금 외출할 건데 네가 와서 윤재 점심 좀 차려줘. 있는 반찬에다 밥은 풀 줄 알지?
당연히 할 줄 알죠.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네. 오빠 혼자 있다고?
아, 이쁘다.
네?
음, 됐어.
엄마가 해줄게. 이리 나와봐. 아유, 뭐야 안 예쁘게 이게 뭐야.
음, 다 됐어. 모양은 안 이뻐도 내가 직접 산 거잖아. 윤재 오빠가 은근히 촌스러운 데가 있어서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 샌드위치랑 유부초밥이면 되겠지?
윤재 부모님께 무례하게 굴지 마. 기억 상실이니 뭐니 어른들 속인 것도 괘씸한데 버릇없이 굴다 미움받으면 엄마도 편 못 들어줘.
음, 도대체 그놈의 죄는 공소시효도 없어? 어떻게 하루도 안 빼고 무한복습이야? 야?
아줌마, 장 보러 갈 거니까 준비하세요.
네, 사모님.
아줌마, 이게 뭐예요? 내 휴대폰 통화 내역 같은데 이게 왜 아줌마 앞치마에 들어있죠?
사모님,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누가 시킨 거예요? 회장님인가요?
회장님이 너무 무서워서 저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렇겠죠. 아줌마 추궁할 생각 없어요. 걱정 말고 앞으로도 그이가 시키는 대로 해요.
네?
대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전부 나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래줄 수 있죠?
네.
됐어요. 가서 일 보세요. 그래, 이제야 길이 뭔지 보여. 사자굴을 벗어나려면 사자를 재우는 수밖에. 그 사람이 나를 믿게 해야 돼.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정말 좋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생각나고.
참, 누가 들으면 당신이 이 대학 난 줄 알겠다. 나 꼬실 때도 꼭 여대생인 척 하더니.
참, 당신은 그러고 보면 잊어도 될 일을 꼭 기억하는 버릇이 있더라. 어머, 여보, 나 여기 머리띠 하나만 사줘.
아, 그 머리에 뭘 또 얹으려고 그래. 어, 그래, 골라봐. 아, 이쁜 거 많네. 응? 하나씩 천천히 다 해보고 천천히 골라봐. 응?
정말?
응, 그래, 골라, 골라.
다 사도 돼?
어, 그래. 응. 아, 이쁘네. 응? 응.
멋진 걸 고르지.
골라.
다 어울릴 것 같은데.
아이고, 참. 아, 귀신이야. 어떻게?
어디 각시라도 숨겨놨어? 어딜 그렇게 못 빼?
아, 그, 그, 그게 아니고, 저, 저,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아, 그래. 가자고. 같이 가면 될 거 아니야.
돈! 머리띠값 내가 냈잖아. 아직도 챙겨줘. 따라와. 아니, 저게 다 뭐야? 웬 치킨이 트럭에